안녕하세요. 쩨이팟의 시황탐구 시간입니다. 지난 주말까지 한국 주식시장은 매우 답답한 흐름을 보이면서 마치 폭풍 전야와 같은 고요한 모습으로 마감을 했었었죠. 반면에 증시 주변 환경은 매우 급변하고 있어서 결국에는 한국 증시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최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슈들을 중심으로 시황 탐구를 한 내용을 여러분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최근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는 대만, 한국, 중국 등의 아시아 통화의 강세, 그리고 이런 환율 급변동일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주말에 있었던 미국과 중국의 무역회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크진 않겠지만 인도와 파키스탄의 휴전협정, 그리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휴전 협상을 제안한 것들, 이런 것들이 또 이슈가 될 수도 있고, 국내에 미치는 한정적인 영향이겠지만 지난 주말에 있었던 드라마 같은 한국의 정치 상황도 약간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미국 증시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을 앞두고 치열한 눈치게임 끝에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말에 긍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와서 아마 이번 주에는 계속해서 강세를 유지해서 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모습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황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겠고요. 지난주에 아시아 통화의 급등세가 있었었죠. 이 아시아 통화 급등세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주식시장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것들이 대부분 미국의 어떤 정책에 따라서 영향이 있었던 거기 때문에 미국의 정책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이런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트럼프의 전 세계적인 공포를 주면서 전 세계 그 경제를 흔들었고, 옆에 이 파월 의장의 무관심한 표정, 나는 내 갈 길만 간다 하는 그런 것들이 증시를 조금 어렵게 했었던 부분도 있고, 향후 증시의 방향을 오리무중으로 이끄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변화된 모습을 보면 이제는 이제 완화된 협상, 열심히 뛰어가는 그런 비즈니스맨적인 트럼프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인도와 파키스탄 그 휴전 협상도 있었고, 영국과도 딜을 잘 되고 있다라고 했고요. 중국과도 지금 현재 협상이 잘 될 것 같다라는 이런 모습이 또 열심히 뛰어다니는 트럼프의 모습으로 생각이 되면서, 이러한 변화들이 최근에 그 국제정세의 변화를 이끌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강력하게 공포감을 시장에 심어줬다가 또 이렇게 풀어주면서 협상을 하면 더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완화되고 좀 더 베풀어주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죠. 상대방도 이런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이 판을 깨기가 되게 어려운 부담스러운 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협상이 잘 되고 있다는 것은 아시아권 경제들은 수출 주도형 국가들이 많기 때문에 경제가 안정이 될수록 환율은 강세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과거에 그랬던 모습들이 많이 보여졌었고요. 원달러 환율도 최근 급격한 변동을 보여서 지난주 1,500원대에 육박하다가 이제 1,300원 후반까지 원화가 급락하면서 원화 가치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대만 달러도 최근 이틀 동안 8% 폭등하면서 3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위안화 역시 1달러에 7.23 위안까지 올라서 3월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통화 강세의 배경을 보면 초기에는 미국 자산의 비중을 제고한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은 사실은 그렇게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아시아 국가들이 통화를 평가 절상하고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언급했던 내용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대만 달러의 급등이 당국의 암묵적인 승인이 있었고 미국 역시 이를 환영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 논의 가능성도 있는데요. 특히 이제 위안화에 대해서 어떤 적정 수준과 경상수지 균형 모델, 또 어떤 환율 구조 모형에 따르면 6.5 위안 내외로 되는 것이 적정하다라고 하는데, 이게 정확한 수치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현재보다도 절상되는 그러한 수준을 지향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중국의 위안화의 어떤 위상도 지켜주는 그러한 협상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환율 변동이 기업 실적과 투자 전략에 미치는 영향을 바로 생각을 해보면요. 수출 민감주들은 환율이 일단 내려간다고 하면 그 원화 환산 실적에는 영향이 안 좋을 거라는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가격 경쟁력 약화가 우려가 있어서 일시적으로 이 P라는 가격 효과 때문에 주가가 잠시 흔들릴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 경제가 좋다라는 것은 수요가 증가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화 환산으로 한 실적은 좀 줄더라도 Q가 물량이 증가하면서 초기 하락 이후에는 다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초기에만 좀 조심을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또 관세 무관한 업종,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이나 IT 서비스, 뷰티 같은 것들은 뷰티는 환율 영향이 있긴 있겠지만요. 그래도 관세 영향이 적어서 단기적인 투자처로서는 계속 유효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수출 민감주 중에서 방산이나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단기 변동성이 상당히 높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조정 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시 물량 증가의 효과 때문에 제 생각엔 일단 이런 시황에 편승해서 일부 분할 매도를 하더라도 다시 매수할 타이밍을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오 제약도 트럼프 정부의 유럽 제약품 관세 정책과 이제 무관한데도 불구하고 심리적 영향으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하락 영향은 당분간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안정화될 때까지는 추가 매수보다는 일부분 반등시 매도하고 안정이 된 이후에 추가로 매수하는 것을 고려해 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환율 변동성 확대는 이제 교역량 및 투자를 동시에 위축시키기는 한데요. 그 효과가 일시적이라기보다는 환율 변동성 확대는 교역 및 이제 투자를 동시에 위축시키고 심리적인 영향도 크게 주기 때문에 특히 수출 중심 기업들에게는 단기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제네바 미중 무역 협상의 어떤 진전과 시장 영향을 보시면요. 트럼프는 큰 진전이 있었다고 발언을 했고요. 10시간 동안 마라톤 회담을 해서 완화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공포를 주고 그 다음에 협상을 하고 완화로 가는 어떤 비즈니스적인 이런 전략이 실행이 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예측은 가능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관세율 인하 가능성도 얘기가 나왔어요. 중국 관세율이 현재 145%인데 80%로 낮추는 것이 적절하다고 언급해서 인하 가능성을 얘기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충분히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중 무역 협상 진전에 따라서 또 투자 전략을 접근하는 것은 이제 초기 대응은 국제 정세 이런 리스크 완화에 편승해서 투자 전략을 확대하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분야별로는 수출 민감주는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고 관세 무관 섹터를 우선적으로 비중을 높여놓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장기적으로는 이제 국제무역 안정화에 따라서 기존의 주도주였던 방산이나 조선 그리고 또 바이오 집중적인 포트폴리오 전략을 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중 무역 긴장 완화라는 이제 글로벌 경제의 긍정적인 뉴스지만 이런 뉴스에 또 과도하게 반응하기보다는 냉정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시장은 지난주 국제정세보다는 국내 정치적 리스크에 더 영향을 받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국내적인 리스크가 해소가 된다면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주요 국제 분쟁이 완화되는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도 장기적으로는 중요한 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의 휴전도 트럼프는 환호하면서 교역을 늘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협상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이렇게 되면서 중동에서도 이스라엘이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국제적인 사회의 노력에 편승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평화국면과 글로벌 자산시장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글로벌 경제가 불확실성이 감소를 하면 자산시장에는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방산주는 단기 변동성이 좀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에너지나 재건 같은 쪽은 수요가 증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원자재나 글로벌 공급망도 이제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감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신흥시장이나 한국 같은 곳은 리스크 프리미엄이 감소되기 때문에 다시 외국인 투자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국제 분쟁 완화는 자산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것은 제가 가장 존경하는 또 투자자였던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철학에도 나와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감소되면 장기적으로 주식시장에 유리하게 작용한다는 내용인데요. 나중에 제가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또 뭐 작은 거지만 한국의 정치 불확실성 감소도 시장에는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되면서 정치적 리스크가 굉장히 완화되고 주가가 반등했었던 면이 있었었고요. 글로벌 시장과 동조화가 되다가 잠시 국내 어떤 정치적 정책 리스크 때문에 주춤했던 한국 증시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이제 대선 후보들도 다 결정이 됐고 원달러 환율도 급등하다가 이제 안정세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정책적 리스크도 많이 줄었다라고 생각하면 한국 시장도 그 횡보에서 반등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종합적으로 투자 전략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엔터테인먼트나 플랫폼, 뷰티 등 실적이라든지 단기적인 모멘텀이 있는 섹터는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수출 민감주는 그동안 주가도 많이 올랐고 또 환율 이슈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정치적 리스크 감소에 따라서 국내 중소형주들도 종목장을 이루면서 올라갈 가능성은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어쨌든 미중 무역 협상이 제대로 해결이 될지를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우리가 원래 주도주였던 조선, 방산, 또 바이오 이런 쪽의 업종을 하락 시에 분할해서 매수해가는 전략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장기적으로는 원화 강세에서도 경쟁력이 유지 가능한 어떤 그런 기술 기반의 기업들을 좀 발굴해 보시고 또 환율 변동성에 대비한 분산 투자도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주요한 그 환율 변동성과 무역 협상, 또 국제정세, 국내 정치 이런 것들이 긍정적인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다행스러운 국면입니다. 하지만 변동성 확대에 대응하는 최선의 전략은 냉정한 판단과 유연한 대응이라고 생각합니다. 단기적 시장 반응에 너무 휘둘리지 않고 펀더멘탈 중심으로 투자 원칙을 고수하면서 또 돌발 리스크에 대한 대비를 하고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항상 좀 준비하는 그런 견지를 취하고, 심지어 자산 배분 전략도 장기적으로는 길게 가져가지만 자산 배분 전략도 단기적으로 또 전략적으로 또 전술적으로 바꾸시는 방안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여기까지 드리고요. 개인적으로 또 홍보를 하나 해드리자면 제가 우리 유튜버인 신박사 채널에서 또 같이 하시는 나눔 인사이트라는 곳에서 주주 스터디를 합니다. 여기 주주 스터디는 특정한 산업이나 특정 종목에 대해서 심도 있는 스터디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유망 종목이나 또 유망 산업을 소개해드리는, 그리고 또 같이 연구하는 그런 아주 유익한 스터디인데요. 나눔 인사이트에 가시면 제가 하는 주주 스터디가 5월 15일 8시에 있습니다. 유료로 진행이 되는 스터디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여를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메타버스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메타버스 산업이 아주 멀게만 느껴지지만 그래도 우리가 2020년 코로나 시대에 급등하는 모습을 한번 봤었었고, 향후에 AI와 로봇의 시대에 이어서는 메타버스 시대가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미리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여기에서 다루어질 좋은 기업들이 메타버스를 준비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본업에서도 큰 이익을 내거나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을 살펴보시고 미리미리 투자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스터디를 준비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의 참여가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링크는 제가 댓글에 달아드릴 예정이고요. 네이버에 가셔가지고 나눔 인사이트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나눔 인사이트가 나옵니다. 나눔 인사이트에서 여기 들어가시면 아주 유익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회원가입을 하시고 스터디 클럽을 오시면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께 공유드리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저의 펀드 매니저 시작에 가장 큰 영감을 주었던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대하라는 책에서 개인 투자자에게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